이게 되면 이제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
<laughs> 나 못 불어 이거.
아니요, 이거 연습하셔야 돼요.
어,
이게 굉장히 중요하답니다.
어,
내가 수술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좋아요.
아, 그래야 되겠네.
예, 예, 이거 연습해야 돼요.
연습해야 되겠네.
이렇게 또 이런 일이 있을 때 연습해야 돼요.
나 못 불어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못 부냐?
하경님 너무 너무 또 한 번에 그거 하고 뭐 해야 돼. 저, 저 한 번에 저 하시는 거 봐.
아,
어, 더 커졌다, 선생님.
딱 한,
야,
크다.
요 정도 불면 돼요?
오, 잘 부네.
예, 저기 저, 예, 저거 보세요, 저기 위에.
아, 나 못 불어. 이거 큰일 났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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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네. 빠진다 돌아. <laughs> 폐수술을 하고 나니까 이거를 하라더라고요. 이거 연습을 꾸준히 중간중간에 하시면.
어.